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D 팔오공, 이 D 팔오공 카메라를 샀는데요. 어, 이거를 이제 제대로 운용하기 위해서, 어, 필요한 액세서리들을 앞에 쭉 다 꺼내놨습니다. 제가 왜 이런 액세서리를 선택을 했고 어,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ike this? 네, 우선 이 D 팔오공 같은 경우에 얘가 이제 지피에스가 없어요. 지피에스가 없어가지고 이거를 도저히 GPS 없이 사용을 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굉장히 많은 곳에 다니는데 자동으로 위치 정보가 기록되지 않으면은 나중에 막 이게 수천 장, 수만 장 됐을 때 도저히 이게 어디서 찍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여기서 원래 나오는 그 GPS 그 액세서리가 있어요. 이거 지피 원이라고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 아무튼 원래 액세서리가 있는데 그게 이 하슈에 장착하고 이게 선으로 연결해야지 돼가지고 엄청나게 불편합니다. 그, 그 한, 한 육 개월만 들고 다니면은 이 선이 어디 걸려가지고 여기저기 다 떨어져서 <laughs> 그 선은 더 다시 갈아야지 돼요. 그 갈 때도 그 산 가격만큼 또 돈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뭘 사용하느냐 이러면은 요렇게 작은 지피에스가 있어요. 보면은 여기 뒤에 십 핀 단자가 달려 있어 가지고 여기 앞에 있는 이 십 핀 단자에 바로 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앞에, 여기 앞에 보면은 이 밑에 이걸 까면은 여기서 이제 십 핀 단자가 나옵니다. 이 십 핀 단자가 나오는데 여기다가 그대로 바로 부착을 해주면은 돼요. 부착을 해주고 여기 스위치만 on을 해주면은 얘가 이제 바로 지피에스를 기록을 합니다. 성능은 여기 정품이랑 거의 똑같아요. 어차피 그 비행기 타고 가가지고 내리자마자 바로 그 시작하는 콜드 스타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고, 얘를 갖다가 그냥 이동할 때 그냥 그 그냥 이동만 쭉 한다면은 한 일, 이 분 내에 자기 위치를 다 찾습니다. 어, 정밀도는 보통 일반 그 지피에스랑 똑같이 십 미터 내외고요. 근데 얘가 문제가 뭐냐 이러면은 배터리를 많이 먹어요. 얘가 <laughs> 배터리 많이 먹기 때문에 배터리 팩을 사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산 게 여기 보이는 중국 짭입니다. 이게 중국 짭. 이게 엠코 플러스라는 데서 만든 건데, 이거를 굳이 고른 거는 이유가 없어요. 그냥, 어, 어느 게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짭이 굉장히 많은데 어느 게 좋은 건지 모르, 모르기 때문에 그냥 랜덤으로 찝히는 대로 하나 샀습니다.
그 샀는데 이게 보통 그 전에 이게 그 팔백이랑 팔백십이랑 쓰던 이게 엠비디 십이에요. 그 엠비디 십인데 얘, 이, 이 배터리 팩이 그 정품이거든요. 얘랑 한번 비교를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구성은 아주 단순해요. 여기 보면은 엑스트라로 이게 그 이엔이엘 십오 그 배터리 하나 추가할 수 있는 트레이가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박스는 버리고, 그리고 열면은 이렇게 본체가 들어 있습니다. 이것도 버리고, 본체에 보면은 여기 뒤에 보통 에이에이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는 이게 배터리 홀더가 이렇게 하나 더 들어있죠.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이게 정품에서 나온 이 배터리 홀더랑 비교해서 이렇게 보잖아요. 보면은 어, 정품 있는 게 왠지 이런 느낌 끝에 마감이 조금 더 좋아요. 그리고 여기 접점이 얘는 거기 정품은 금색인데 황동인, 황동색인데 여기 이 짭은 이게 은색으로 돼 있어요. 뭐 이 정도 차이. 그리고 뒷면도 거의 느낌은 똑같습니다. 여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코팅 처리나 이게 그 한 것들이 거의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 뭐 레바, 레바 느낌도 거기 정품이랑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고 굉장히 잘 만들었는데 플라스틱 부분에 약간의 그 짭스러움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플라스틱 부분이 얘가 정품이고 얘가 이제 짭인데 조금 남아 있어요. 남아 있고, 이 본체 같은 경우 무게가 정품에 비해서 이게 짭이 조금 더 가벼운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엠비디 십팔이죠. 얘는 그 팔오공에 붙는 게 엠비디 십팔이라서 이게 좀 가벼운지 아니면은 이게 뭐 만들 때 뭔가 좀 빼가지고 얘가 더 가벼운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짭이 조금 더 가볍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얼 느낌이 보면은 어, 다이얼의 느낌이 조금 틀려요. 다이얼의 느낌이 조금 얘가 더 정품이 약간 더 묵직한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셔터 릴리즈 버튼 같은 경우에는 셔, 어, 느낌이 좀 많이 틀려요. 이 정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 카메라에 달려있는 이 셔터 릴리즈랑 느낌이 같은데 얘는 조금 뭔가 이렇게 딸깍딸깍 하면서 들어가요. 딸깍딸깍 느낌이 딸깍딸깍 하면서 어, 반 셔터, 원 셔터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뒤에 있는 조이스틱 부분, 조이스틱 부분도 살짝 그 싼 느낌이 납니다. 뒤에 그 조이스틱 부분이 약간 싼 느낌이 나요. 그리고 버튼도 보면은 느낌이 살짝씩 틀려요. 그 문제는 이 엠비디 십팔 정품을 사려면은 이게 사십오만 원입니다. 사십오만 원인데 이거를 사람들이 이 정품 말고 짭도 똑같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번에는 짭을 한번 사봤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짭을 이제 여기 달아야지 되겠죠. 여기 뒤에 보면은 여기 접점이랑 붙, 붙게 만들어 놓은 여기 고무마개가 있어요. 이거를 떼고 그대로 붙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붙여 주시기만 하면은 여기 배터리 그립, 이 세로 그립이 완전히 장착이 됩니다. 그 짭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틈 사이, 틈 사이가 살짝 빛이 들어가요. 여기 빛이 들어가는데 아주 미세하게 이게 틈이 살짝 벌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뭐 이게 가격 차이가 이거는 뭐 짭은 한 오만 원 정도면 사기 때문에 <laughs> 이거 사십오만 원에서 이제 한 사십만 원 아낀 거죠. 뭐, 뭐, 대충 뭐 이렇게 보면은 크게 뭐 틀린 점은 별로 없어요. 거의 구십, 한 오 퍼센트 정도 같고, 아까 말했듯이 살짝 틀린 부분이 조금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그게 이엔이엘 십오 이런 배터리나 이게 에이에이 배터리 이런 걸 갖다가 그 전에 저도 계속 썼는데 이게 관리하는 게 엄청나게 힘들고 이게 배터리가 더 오래 가지도 않아요. 그래 가지고 이 배터리 가는 게 굉장히 힘들어 가지고 저는 이 에이에이 홀더를 여러 개 사서 그 이미 여덟 개씩 이게 들어가죠. 여덟 개씩 다 넣어놓고 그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엔이엘 십팔 배터리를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주는 기본 홀더 이거 두 개는 이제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엔이엘 십팔도 중국 짭으로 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laughs> 어, 짭인데 이쪽에 손에 들고 있는 게 조금 더 비싼 짭이에요. 그런데 이게 보면은 박스나 이게 니콘 정품이랑 거의 구분이 안 갈 정도로 똑같습니다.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요거 이제 빨간 거는 조금 더 싼 건데 그 크게 뭐 차이는 아니고 천 원, 이천 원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가격이 대체로 한 칠만 원에서 한 오만 원 더 싼 것도 있는데 더 싼 거는 너무 이게 그 의심이 가가지고 이제 두 개를 샀고, 왜 다른 걸 샀냐 이러면은 둘 중에 써보고 제가 써보고 더 좋은 배터리를 이제 이, 이게 만약에 더 낫다 이러면은 이 브랜드만 사고, 이게 낫다 그러면은 이 브랜드만 사고, 만약에 둘 다 일찍 죽는다 그러면은 다른 거 두 개를 사가지고 또 한번 그렇게 활용을 해서, 중국 짭들이 이게 흉악한 제품도 있지만은 의외로 잘 만든 것도 있거든요. 그게 걸릴 때까지 이엔이엘 십팔 배터리를 계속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여기 그 정품처럼 여기 설명서도 그대로 들어있고, 이거 굉장히 놀라운 그런 짭입니다. 해가지고 디자인도 거의 그 이엔이엘 십팔 정품이랑 똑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완전히 똑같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그 안 걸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짭인데 얘는 좀 틀려요. 얘는 조금 틀리고 안에 설명서도 이렇게 찌질한 게 한 개 들어있고, 보면은 여기 이엔이엘 십팔 여기 모양은 똑같죠. 어차피 이거 규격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딱지라든지 이런 게 이제 그, 그 호환 배터리죠. 이거는 이제 정품 배터리처럼 안 보이게 호환 배터리처럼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샀는데 이 이에이엘 십팔 배터리를 여기에다가 이제 그 엠비디 십팔에 사용을 하려면은 그 비엘 파이브라는 이 그 홀더가 필요해요. 홀더. 홀더가 필요한데 이게 정품에 몇만 원씩 합니다. 이게 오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역시나 짭, 중국 짭을 샀는데 이 뭐 회사 이름은 for Nikon 돼 있고 뭐 배터리 해치 돼 있고 뭐 회사 이름도 안 적혀 있는 것 같아요. Made in China인데 아무튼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요. 보면은 거의 정품이랑 차이가 안 날 정도로 굉장히 완성도가 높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제 그 표면에 코팅 처리라든지 뭐 이런 어떤 그 여기 뭐 금속 재질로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튼튼하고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뭐 정품이랑 구분이 안 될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얘는 결합은 그냥 두 개를 갖다가 놓고 이렇게 찌-, 이렇게 끼워 주시면은 뒤에 완전히 이렇게 쫙 붙습니다. 붙어 가지고 이 앞에 이걸 떼내고 이 상태로 그대로 여기, 어, 엠비디 십팔에 여기다가 그대로 이렇게 끼워 주시면은 됩니다. 요렇게 끼워 주면은 아마 하루 정도 촬영하는 데는, 어, 배터리 부족 없이 그렇게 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얘를, 어, 충전을 해야 되겠죠. 충전을 하는데 이 정품 충전기를 사면은 또 이게 정품 충전기만 몇십만 원 합니다. <laughs> 몇십만 원 하는데 이게 디자인이 이게 나온 지가 엄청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중국에 짭에 있습니다. 짭. 이것도 짭이에요. 어, 몇만 원 안 하는데 이게 거의 완벽하게 거의 똑같이 만들었어요. 보시면은 정품이랑 차이가 안 날 정도로 거의 완전히, 어, 똑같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다른 배터리, 다른 배터리도 이제 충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중간에 홀더가 있어요. 홀더가 있어 가지고 다른 배터리도 충전할 수 있습니다. 비에이티 십이라는데 이거는 무슨 배터리인지 모르겠어요. 이 위에 이렇게 끼워 가지고 그 끼워서 이 위에다가 이 비에이티 십이라는 이 배터리를 충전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하나 더 있고 비에이티 이십이라는 배터리인데 이거는 뭐, 뭔지 모르겠어요. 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뭐 다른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고 이거는 필요 없고, 어, 이렇게, 에, 충전기가 있습니다. 여기 제가 산 충전기는 여기 보면은 뭐 영어로, 어, 한문으로 써 있는데 제가 좀 짧아가지고 <laughs> 여기 뭐 영어로 적힌 회사명이 없나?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어, 충전은 이 상태로 이게 그 비엘 파이브가 달려 있는 상태로, 어, 지금 보시면은 비엘 파이브를 이렇게 달아 가지고 여기서 그대로, 어, 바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끼워 넣기만 하면은 바로 충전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그대로 끼워 넣기만 하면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여기 보시면은 이 카메라에서 빼가지고 그대로 끼워서 이렇게 끼워 넣기만 하면은 이제 두 개를 이제 충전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충전기입니다. 이게 이 충전기가 종류가 중국 짭을 보니까 종류가 되게 많은데, 어, 그나마 이 정품이랑 똑같이 생긴 거를 골랐어요. 그래야지 뭔가 <laughs> 그나마 이게 비슷하게 만들지 않았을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골랐습니다. 이게 이제 전부 짭 시리즈예요. 짭 시리즈. <laughs> 해서 이제 여기 D850 바디만 빼고 나머지는 이제 전부, 어, 짭으로 이제 도배를 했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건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뒤에 그 스크린 이게 이제 더러운 손으로 많이 만지고 모래 묻었는 데다가 모르고 확 닦고 이러면은 기스가 나기 때문에 이거 보호 필름, 보호 필름을 이제 하나 샀습니다. 이거를 갖다 이제 대충 붙여놓고 이게 떨어질 때쯤 되면 딴 걸로 고르면 되고요. 이거는 이거 여기 태국에서 사니까 그 판대에서 십육 기가 이거짜리 이거 선물로 그냥 하나 줬어요. 이거는 뭐 십육 기가라 가지고 어디 딴 데 쓸 데도 없고 이런 거는 주려면은 적어도 한 육십사 기가 정도 줘야지. 그래서 제가 산 게 요겁니다. 메모리. 메모리인데 이게 엑스큐디를 사려고 그러니까 지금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가지고 지금 어 일단은 에스디 카드로 샀어요. 에스디 카드. 에스디 카드로 샀고 익스트림 프로 구십오 메가로 이제 그 읽기 쓰기 되는 엑스디 프로 이오육 기가짜리를 샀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얘를 이제 넣어주면은 이제 실제로 촬영이 되겠죠. 지금 이 엑스큐디 카드는 이제 Z 바디가 나왔죠. Z 바디가 나왔으니까는 그거 때문에 아마 수요가 조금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마 가격도 좀 더 떨어지지 않을까, 어, 한번 기대를 해봐요. 지금 만드는 데는 소니밖에 없고, 그전에는 저기 렉사에서도 만들었는데, 렉사에서는 왜 갑자기 지금 완전 다 단종시키고 엑스큐디를 안 만드는 것 같아요. 지금 만드는 데는 소니밖에 안 남았습니다. 엑스큐디 카드가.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비싸고 그래서 아직 못 샀고, 이걸 사면은 엑스큐디 사면은 또 리드기를 또 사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귀찮아. 그래 너무 귀찮아 가지고 그냥 어차피 여기 그 용량 많은 걸로 그냥 때려 놓고 그냥, 어, 하루 정도는 버틸 수 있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이오육 기가를 샀습니다. 네, 어, 이렇게 이제 거기 완성된 이제 D850, D850 이제 시리즈가 이렇게 완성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는 주로 촬영을 나가고요. 촬영 나갈 때 제가 쓰는 이제 이거 그 넥 스트랩을 여기다가 이제 달아가지고 그렇게 다니겠죠. 그 다음에 이게 D850의 그 내부 설정이라든지 여기 D850을 제가 이제 그 만져본 이 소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